박소영입니다. 네, 오늘 대통령께서 헌법재판소에 출석하시다 보니까 또 이 경찰들의 과잉 진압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참 한 달 반 동안 저희들이 정말 지난 어, 오랫동안 저희들이 대한민국에서 볼 수 없었던 광경들을 지금 계속 보, 계속해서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께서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관련돼서 어, 의견을 지금 이 도저히 대한민국에서 이뤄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침묵할 수 없다고 결정하셔서 선관위에 어, 계엄군을 보냈다는 얘기가 지금 있으면서 그런 사실들이 드러나면서 어, 결국 십이월 칠일 날 그 가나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가나 대통령 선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마하마 대통령이, 국민민주당의 마하마 대통령이 팔 년 만에 가나 대통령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팔 년 동안 가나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온갖 지금 대, 그, 어, 지금 거, 결국은 아이엠에프까지 구제 신청까지 하는 그런 지경에 이른 가나가 이번 선거에서 정말 중요한 선거가 있었다는 그, 그 사실, 그리고 그 선거에 개입하려고 했던 것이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 이것의 배후는 중국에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것이 대한민국만의 문제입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 지금 전 세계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었고 곳곳에서 선거가 이루어지는 것들마다 부정선거 의혹이 일어났고 실제로 부정선거가 판명이 돼서 당락이 바뀌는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면 대한민국이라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지 않으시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 않지 않으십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어, 체포되는 과정을 보시면 대한민국도 예외가 아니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어, 지금 오늘, 어, 정말 기쁜 소식이지만 너무 늦었죠. 헌법재판소에서 사 대 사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사 대 사 아주 너무 중요한 숫자 아니겠습니까? 네, 이 사 대 사 결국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탄핵시킬 수 있는 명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명은 결국은 탄핵을 해야 된다고 인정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헌법재판관들이 대통령의 탄핵 심리를 한다는 것이 적, 이게 적당합니까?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대통령을 또 탄핵을 해야 된다고 인용을 할 것입니다. 네 사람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대통령 심리를 하고 있는 이 상황들을 국민들이 절대로 좌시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서부지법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불법들, 공수처가 결국은 대통령을 기소하겠다고 또 검찰에다 넘긴 거 아니겠습니까? 수사권도 없었던 공수처가 대통령을 수사하겠다고 체포까지 하고 난리더니 이제는 기소권이 없으니까 검찰로도 기소권을 넘겼습니다. 이제 와서 공수처가 공수처인 행세를 한다고 해서 제대로 된 공수처랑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차피 공수처는 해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수처장 오동운은 반란을 일으킨 죄, 내란을 일으킨 죄를 가지고 체포해야 됩니다. 공수처장 오동운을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그리고 국가수사본부 우종수 본부장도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네, 이런 사람들이 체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지금 국방부 장관을 체포할 게 아니라 기존에 먼저 경찰, 조지호 경찰청장을 체포할 것이 아니라 이런 자들이 내란을 저지른 거기 때문에 체포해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야지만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기 시작했고 이공삼공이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이 체포되는 과정을 보면서, 지금 탄핵을 하겠다고 하는 이 과정을 보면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이제 정상으로 돌려놓읍시다. 대통령을 먼저 용산으로 돌려놓읍시다. 그래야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들에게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헌법재판소에서 매일매일 기자회견을 하고 우리 주요세 목사님을 필두로 해서 지금 삼십 회가 넘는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통령의 이 지금 탄핵 자체가 정치 탄핵이고 사기 탄핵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대통령을 지킵니다. 그리고 대통령 윤석열 개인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헌법기관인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어, 탄핵 반대를 외치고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기관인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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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리를 당장 멈추고 탄핵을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